7장 마지마 고로.
そうか。わかった。ご苦労。
얘 한해 머시기였네.
どうやら神田の組が4代目に勝ち込みかけられたらしい。
그러게 왜 까불어 이 자식이.
それで組の上層部は壊滅状態。たった一人で神田とやり合うとはさすがだな。
뭐야, 누구랑 대화해?
堂島の龍の名は錆びついてねえよう だ。
미네? 앞에 있는 거 미네 아닌가? 담배. 야, 옛날엔 저렇게 담배 케이스도 멋있는 거에다가 담아놓고서
どうやら桐生さんは例の沖縄の一件で動いてるようだ。あんたがこの計画に乗ってるという情報をつかんで いるかもしれん。
그냥 저 담배 꽉에 있는 거 옮겨 담은 거 아니야 저거? 수제 담배야 저런 것들은? 야, 라이터 봐. 라이터 무슨 수류탄 같이 생겼어. <laughs> 저 연막탄 같이 생기지 않았어?
そ うなら次に桐生が攻め込むのはあんたのところだ。
앞에 누군데?
沖縄のリゾート計画、あんたに紹介したのはこの俺だ。リゾート建設に関わる利権、あんたの組に 入る金は1000億は 下らない。
뭐야, 이렇게 간단하게 밝혀지는 거야? 얘가 흑막이라고? 그럴 리가 없지. 얘 말고.
今俺らの中で6代目を弾いた可能性が高いのは間違いなくあんたなんだぜ。真島の兄さん。
뭐야, 마지막이야?
俺はカムロ町をこの手に収めたい。それがどういう意味かわかりますよね。今桐生さんに暴れられたら一番困るのはあんただ。やり方は任せます。後始末、しっかり頼みましたよ。
무슨 꿍꿍이야 도대체.
もう一軒行きましょうよ。
야, 코코볼.
次はどこ連れてってくれるんですか。
코코볼!
もういい、もう。はい、もう飲みましょうよ。
에이, 냅두자. 이거 계속 보고 있어.
어?
キリュウ、とんでもない情報が入ったぞ。
무슨 정보인데요?
今日の夕刊です。
오늘 석간?
うちの政治部のスクープです。ついに防衛大臣のタミヤが民自党と沖縄県議会をまとめたようなんです。
つまり基地拡大法案の成立は確実ってことか。
기지 확대. 아, 미군 기지 들어온다고 했었잖아.
基地とリゾートはもともとワンセット。基地が動き出したことでリゾートの開発も一緒に動き出したってわけだ。
계획이 슬슬 시작되는구만.
これでどうしてリゾート開発が再開されたのかが分かりましたね。
ところでキリュウ、このリゾート開発、裏でとんでもねえやつが絡んでるようなんだ。
뜻밖의 인물?
政治部の記者宛てに届いた情報です。匿名の情報筋からこんな写真が。
왜, 누구야? 음?
これは。
고래와.
どう やら鈴木が仕掛けているリゾート開発、裏で建設の利権を得ようとしていたのがあの真島組らしいんだ。
마지막 형님. 그럴 리가 없는데. 근데 설마 마지마가 이번 사건과 관련돼 있을 줄은 몰랐는데. 마지마가 주동자는 아니다 해도 이런 사실이 밝혀진 이상 어떻게든 관련돼 있는 게 틀림없어. 카시와기 씨의 습격도 어쩌면. 아니, 그건 절대 아닙니다. 하지만 키류, 그 녀석도 야쿠자야. 도지마 다이고나 카시와기와 의견이 엇갈렸다면 꼭 그러지 말란 법은 없어. 그럴 리 없어요. 2년 전에 마지마 형님은 제가 약속을 했다고요. 그런 약속을 어길 야쿠자가 아니에요. 형님을 믿으라고요. 마지마를 믿고 싶어하는 마음은 잘 알겠어. 그렇지만 키류, 만약 마지마가 이번 일의 배후라면 넌 어쩔 셈이야? 그때는 제 손으로 응징을 해야겠죠. 설령 상대가 마지마 형님이라 하더라도. 키류, 마지마 형님을 만나고 오겠습니다. 야, 기다려 키류. 마지마가 아군인지 아닌지 알 수 없다니까. 그렇다면 더더욱 가서 확실히. 너 다테씨, 마지마조는 아직 삼도천변에 있습니까? 그래. 아직 거기에 조직을 두고 있을 거야. 겉보기엔 건설 예정지인 맨땅이지만 입구도 예전과 같아. 공원의 화장실이야. 알겠습니다. 다녀오죠. 조심해. 방심하면 안 돼, 키류. 네. 예전에 그 지하에 서부공원으로 지하에 막 여러 개가 많았어. 뭐지?
아, 또 딱 봐도 맥이구만 이거. Hi, 맥입니다. 키류씨 장난감 가게 뭔지 압니까? 토이 파는 가게입니다. 공원 앞 거리에 있는 항상 가게 앞에 아빠한테 사달라 쪼르는 어린아이 있습니다. 아빠는 안 된다 하지만 머니가 없나 친절하게 사주겠다 했더니 아빠 많이 화냈습니다. 잘못하면 얻어맞을 뻔했어요. 자식 교육 끼어드는 거 NG예요. 최고의 한장 예감 느꼈다. 근처 지나갈 때 봐라. 시공 좋아. 그렇군. 준비 끝났다. 들어가자. 여기 특이하게 화장실 맨 끝에 칸 여기에 입구가 있어요. 즉, 뭐야, 아예 공터가 돼버렸네. 원래 공터였나? 수상하구만. 수상해. 덜컥 007 007 0 0 7 빵. 이런, 형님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요? 어? 뭐야? 어? 헐, 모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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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님이다. 형님, 오랜만이에요.
真島の兄さん。
すまんのう、キリュウちゃん。驚かせてしもうて。
これは。
이건
ま、俺なりの防御策や。
아니, 방어책이 너무 강한 거 아니야 이거?
最 近は危のうて、堂々と事務所構えることもできへんからな。
물량이 너무 많잖아.
ようこそマジマ組へ。ま、地下でゆっくり話でもしようや。
지하라. 지하 내려가는 계단이 저렇게 있구나. 아, 여기는 언제였더라? 극 제로였나 two였나 기억이 안 나는데 여기 왔던 기억이 나. 형님, 여기 원래 아리따운 여성분들이 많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다 어디 갔죠? 여기다 키류야. 여기는 보다시피 지금은 안 쓰고 있다 카이. 조용하지 않나? 안에서 얘기하자. 여기 예전에 그 싸움장 아니야? 싸워서 도박하는데 무투장이라 해야 되나?
懐かしいのう。2年前まではここで俺も戦っとった。
뭡니까 형님? 키류 니하고도 싸웠었는데 지금 여기는? 아, 벌써 2년 전쯤에 문 닫아 삐다. 이래저래 다른 일이 좀 바빠가 말이제. 오키나와의 리조트 개발 말이에요? 이예씨, 벌써 알고 있었나? 마지마 형님 어째서요? 당신 같은 사람이 어째서 오키나와 리조트에 이권 따위. 달고를 위해서다. 달고를 위해서? 그래. 어떻게 해서든 달고를 편하게 해주고 싶어가 내가 그 얘기에 받아들였던 기라. 근데 달고는 끝까지 리조트 토지 매입을 거절했다. 그 결과 종에 맞은 거예요? 내도 솔직히 뭐가 뭔지 모르겠다. 마지마 형님, 오키나와의 리조트 개발 당신 혼자 그릴 수 있는 기름이 아니에요. 누군가 또 이번 일에 관련되어 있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왜 아무 말이 없습니까? 말해 주십시오, 형님.
キリュウちゃんよ。
뭐요?
こんな俺にもな、極道としての筋っちゅうもんがあるんや。
도리?
たとえ俺がそいつにはめられたとしても、ただで口割るようなことはできへん。
땅? 아, 형님, 언제 이렇게 게스트를... 아니, 케이지도 그대로. 형님, 넥타이 벗기.
Ladies and gentlemen! ついにあの伝説の男たちがリングの上に戻ってきました。
そういうことか。
俺の口を割らせたかったら喧嘩で白黒つけてからにしようやないか。
또 싸워서 이겨야 돼? 아유, 형님 맨날 저한테 지시면서. 어, 뭐야, 뒤에 칼 들었어.
そうだったな。俺らはいつもそうやって生きてきたんだったな。
자,
闘技場の絶対王者、堂島の龍、桐生一馬 vs 赤眼の魔王、シマノの狂犬こと闘技場の帝王マジマゴロ。
시마노의 광견이지. 시마노의 광견이지. 형님.
2年ぶりに帰ってきた怪物2人、果たしてこのリ ングで 生き残 るのはどちらの怪物か。
아니, 형님 이런 이벤트 매치는 어떻게 준비한 거예요, 이거?
いや、桐生ちゃんはずっと変わらんな。ほら嬉しいで。
<laughs>
예, 형님 여전하시군요.
やっぱり俺らにはこのやり方がお似合いや。
ああ、そうだな。
아, 쏘다나.
さあ、手加減はなしや。
형님, 그거 광견 모드 아닙니까?
思いっきりいくで、桐生ちゃんや。
今ゴングです。
엥, 직맨. 동성의 직계 마지막도 조장 마지마 고로. 형님 더 강해졌을 거야. 방심하면 안 돼. 그리고 밟어. 형님 밟겠습니다. 하, 아, 아니 키 누르고 있었는데. 형님 봐주시는 게 좋을 겁니다. 형님 밟겠습니다. 압박. 다섯. 아, 진짜 이거 누르는 중인데 이거 뜨면 안 되지. 에바지. 반격. 고개를 들어야지 머리를 때리죠. 빡! 형님, 스치기만 해도 죽습니다, 형님. 보스 7 마지막 격파 2.
勝者桐生一馬。
또 이겼다.
いや、やっぱりごっついな、桐生ちゃんよ。
그러면요. 일어나시죠, 형님. 아, 역시 형님이야. 형님은 내가 믿을 만한 사람이야.
ほな、約束や。ゆっくり奥で話でもしようか。
ああ。
아.